서울 배민원 라이더 정상 배차 픽업되시나요? 배민원 라이더가 없는지 배차 6km 기사가 잡히질 않나 조리 완료 배차되고 30분이 지나도 오지도 않고 고객센터 전화 연결하니 이제 주문 시간까지 찍어라 하고 상담원 연결은 아예 안 넘어가게 막아놨네요. 갈수록 갑질이 오집니다. 라이더 없으면 조리 시작하지를 말던가. 오늘 파업 시위 당장 뛰어가서 참여하고 싶네요. 배민원 오늘 끕니다.
배민 또 쓰레기짓 하네. 배달 지연으로 취소 요청 들어오면 가게에서 취소해 주란 얘기. 이젠 조리 완료된 것도 취소 보상 안 해주겠다는 소리. 고객센터 통하지 않게 보상 접수 채널도 만들어주던가.
오픈하고 시작부터 배민원 짜증나네요. 오후 4시 오픈 재료 준비 중에 4시 35분 배민원 첫 주문 고객 잽싸게 배민 커넥트 켰는데 다른 기사가 잡았네요. 조리 시작 음식 준비 끝나고 기사분께 잘 부탁드려요 하고 전달해 드렸어요. 그 가까운 거리를 30분 넘게 걸려 도착하네요. 근데 바로 가게로 전화와서 받았는데 음식은 도착했다고 봤는데 문 앞에 없다고 연락 온 거예요. 속으로 또 설명해야 하네 이 생각부터 고객님이 주문하신 거는 배민원이라서 배민 고객센터에 전화해야 해요 하니 네. 이러시길래 저희는 고객님 주소도 배달기사 번호도 알 수가 없어요. 정말 죄송하지만 배달의 민족에 전화하셔야 해요. 하니 짜증나는 목소리로 네, 결국 고객님 취소 신청했더라고요. 배민에서 저한테 전화 오더니 이래서 취소됐는데 보상해주겠다. 순간 열이 받아 장난하냐고 지금 보상이 문제냐고 당신 같으면 첫 주문 고객이 이런 일 있었는데 다시 주문하겠냐고 하니 죄송하다고 고객 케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절대 가게 잘못 아니라고 말하겠다고 하네요. 매번 상담원이랑 얘기해봐야 같은 말만 반복하는 거로 알았다 하고 끊었죠. 배민 양아치들아 기사 번호라도 좀 적어놔라. 고센에 전화해서 연결되는 동안 이미 도착하고도 남겠다. 첫 게시부터 이러니 뭔가 안 풀리는 것 같네요.
배민원도 미쳐가네요. 주문 들어와서 완료 누르고 배차 되겠거니 했는데 1시간 넘도록 픽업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배차 자체가 지연. 짜증나서 고센 전화해서 계속 해당 번호 누르고 상담사 연결하니까 나는 입도 뻥끗 못했고 내 말은 들어쳐 먹지도 않는 AI 혼자 지멋대로 지껄이는 걸 상담사 연결이라고 해놓고 마지막에 AI 지 혼자 할 말 다 해놓고 상담이 종료되었대요. 그래서 계속 상담사 연결 쪽으로 누르니까 이미 배차 요청했다고 상담사 연결은 불필요하대요. 아까 그 AI가 그럼 상담사 연결은 2번이라고 떠들지를 말든지 연결하려고 누르니 불필요하대. 내가 연결하겠다는데 네가 뭔데 불필요하다고 하냐고. 저혈압인데 이것들이 혈압 올려주네요.
배민이 악질인 게 대행까지 잡아먹는 지사장님 와서 이야기하는데 요즘 일반 대행에서 배민원 일 받아서 하잖아요. 일반 일들이 콜은 안 잡히면 10,000원 이상도 오르는데 대행으로 보내는 콜은 기본 단가 몇백 원 더 주는데 올리는 건 없다네요. 이것들이 대행까지 쥐락펴락 업주들의 고객들까지.
배민놈들 메뉴 멋대로 지우는 거 킹받네요. 주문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그냥 음료 하나 작은 거 하나 드리는데 그게 공지가 잘 안 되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메뉴 그룹명으로 공지사항 쓰고 메뉴 추가명에 음료 준다 쓰고 왜 주는지 설명란에 이유 적는데 매번 삭제하네요. 요 며칠 계속 지우더만 방금 전 거는 메뉴 수정 요청 문자도 안 오고 멋대로 지웠구네요. 지들한테는 뭐 하나라도 더 팔아야 수수료를 떼먹으니까 그러는지 좀 나더라 좀.